고양 서삼릉이고요. 고양시 용두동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이만 백오십오 일, 일일만보 천이백사십오 일, Daily 퍼즐 천팔백삼십오 일입니다. 용두동, 대조동, 상명대 이랬는데요. 용두동 잠깐 다녀왔고요. 대조동은 역촌역이고요. 일일만보는 상명대에서 해결했습니다. 고양 서오릉 입구죠. 여러가지 안내판이 있습니다. 역사문화관도 있고요. 용두동 상명대 부근이고요. 대조동 역촌역입니다. 골목 하나 봤고요. 삼십이 도입니다. 저녁에 일일만보 하면서 찍은 북악산 사진입니다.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간단히 마쳤습니다.